네, 저희 오늘 런던 저희 집에 왔어요. 윔블던에 있는 저희가 얻은 집에 이제 들어왔고요. 여기 저녁 지금 9시인데 시차가 8시간이 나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새벽 5시 정도 됐겠죠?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비행기에서도 거의 못 잤고요. 애들 둘이 너무 안 자는 바람에 지금 짐을 이렇게 펼쳐놨는데 이거 정리를 언제 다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우리 첫째 아들은 런던에 먼저 와 있었죠. 제가 오면서 선물로 링피트 어드벤처랑 저게 뭐지? 스위치? 닌텐도 스위치를 사다 줬더니 지금 2시간째 이러고 있습니다. 여기 약간 응접실 같은 방인데 약간 뭐 거실도 아닌 것이 방도 아닌 것이 이렇게 생겼고요. 그래도 꽤 넓어요. 여기서 사람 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우리나라랑은 집 구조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거 약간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2층 집 그런 구조인데 이렇게 오면은 여기 통과해 가면은 여기 복도 지나서 부엌이 있고요. 거실, 여기 뭐지 여기? 식당. 우리 꼬마들 둘째, 셋째는 오는 내내 비행기에서 잠도 안 자고 아빠를 그렇게 힘들게 하더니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새벽 우리 시간 5시까지 이러고 놀고 있네요. 야, 안 자? 안 피곤해? 그리고 여기는 부엌인데 부엌 구조가 우리나라랑 달라요. 이렇게 여기 요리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, 그렇구나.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전 살던 집 주인분이 굉장히 좋은 분이셔서 웬만한 걸 다 두고 가셨어요. 뭐 세탁기나 전자레인지나 냉장고나 식기들, 그릇들 다 저희 그냥 쓰라고 주고 가셨어요. 좀 마음이 따뜻한 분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제가 이제 일을 할 곳인데 겨울에 좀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컴퓨터랑 노트북 놓고 여기서 책도 보고 이렇게 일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문 열고 밖에 나가면은 여기 이렇게 작은 정원, 뭐 바베큐도 할 수 있고 공놀이도 할 수 있는 잔디밭인데 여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집 구조가 우리나라랑 좀 사뭇 달라서 생소하기도 하면서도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. 예, 잠깐만 나와봐봐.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저희가 이 집 구할 때 아이들이 너무 우리가 아이들이 셋이나 되니까 층간소음 때문에 아파트는 원래 구할 생각이 없었고, 우리 또 막내가 2층 집을 그렇게 좋아해서 노래를 불러서 2층을 구했고요. 원래는 3층을 구하려고 그랬는데 3층 집이 잘 없더라고요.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
나가줍니다.
이렇게 오면은 2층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, 화장실이 있고.
좀 방에 가지 마.
알았어, 안 갈게. 이것만 찍을게. 여기는 방.
아, 치우지 마.
여기는 아내랑 제가 쓸 방.
그리고 요렇게 돌아서 가보면 여기에 방이, 여기 또 방이 하나가 있고 여기 또 방 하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어린이들 방으로 하려고 또 아내가 일주일 먼저 전에 와서 침대를 이렇게 또 이거를 어디서 산 거야 이거.
그리고 색깔이 잘 빼놨어.
약간 여기 런던 당근마켓 그런 데서 산 거 같은데 이거 여기다가 2층 침대 2개 놓고 여기다가 작은 침대 하나 놓고 그래서 아이들 셋이 여기 방 쓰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
근데 아빠,
어?
이거를 징검다리야.
징검다리야? 이것도 침대 만들어줄게. 이 방 좀 괜찮아. 그래서 전반적으로 2층 집이고 평수로 치면은 연면적이 몇 평이나 될까 이게 한 글쎄 한 30평 될까? 35평? 이게 공용 공간이 거의 없고 다 전용 면적이라서 뭐 나름 공간 효율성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건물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막 내구성이 견고하고 튼튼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동네가, 이 윔블던이란 도시가 런던에서는 한 40분 정도 지하철로 타고 나오는데 좀 한적하고 아파트가 없고 다 2층짜리, 3층짜리 주택이 있는 그런 주택가 같은 한적한 동네고요. 조금만 나가면 다 풀밭이고 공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건물이 지어진 지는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집은 만족합니다. 이게 월세가 비싸요. 이 월세가 원래는 훨씬 비쌌는데 코로나다 브렉시트다 하면서 월세 수준이 조금 내려간 것 같고요. 그래서 월세가 월 2650파운드, 우리나라 돈으로 400만 원 정도? 그 정도고 보증금은 5개월치를 선납해서 넣어놓으면 되고요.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집 주인분이 웬만한 식기 집기를 다 놓고 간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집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칠까 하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또 재밌는 일화가 있었는데 그거는 너무 피곤해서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